얘 먼저 쳐요. 그 다음에 오른손을 이건 칠 때 꿀팁은 평타 치면은 중력분이 잘 안 되고.
그 다음 왼손 중지가 하시고 이, 이 프렛 누르면서 오른손 이렇게.
제 영상을 보시고 여기 글로엠에서 기기를 보내주셨어요. 요거 이렇게 투명한 젤을 올려주고 눌러주면은 켜지는 건데 이게 파란색이 복합 관리? 뭐 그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 파란색으로 이렇게 그냥 해주고 있어요.
그거 내가 죽이는 거 봤어. 이걸 언제?
일요일 열한 시 삼십이 분, 밤 열한 시 삼십이 분이고요. 저는 내일 출근을 해야 되는데 이 시간에 눈물의 여왕을 봅니다.
엄마랑 같이 먹으려고 연어 광어 세트를 하나 더 주문했어요. 오늘은 아, 시계가 없네. 저는 오늘 회사에서 교육을 받는 날이어서 목금, 오늘 내일 교육을 받고 오도록 할게요.
다들 식당 있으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반사이익이 반사이익. 음. 그렇게 하는 애가 없으니까. 음. 혹시 그런 거?
오늘 엄마랑 영화 보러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더워. 요거를 힐링버드 앰플 얘를 뿌려주겠습니다. 음, 눈화장을 깜빡. 음, 아씨. 핀을 좀 꽂아줄까? 마땅한 핀이 또 없어. 컵 예쁘지?
해오니 고객님, 감사합니다.
다 똑같은데 의자가 넓잖아.
음, 이거?
제이 맞지? 아, 제이 일, 이 여기. 어때? 넓지?
에어컨 안 틀었나 봐.
보자. 이게 엄마.
폭식해. 너무 좋아.
가자. 아, 네.
엄마.
여러분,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정도 됐는데요. 영화 보고 밥 먹고 커피도 마시고 집에 들어왔습니다. 얇은 청자켓 걸쳤는데 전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벌써부터 이렇게 더워서 진짜 너무 여름이 살짝 무서운데 쿵푸팬더도 보고 왔고 뭐 재밌게 잘 봤어요. 저희 엄마가 애니메이션 좋아하셔가지고 저는 오멘을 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엄마가 너무 싫다 그래가지고 제가 양보해서 쿵푸팬더를 보고 왔고요. 어, 안 돼! 제가 예전에 인스타에다가 그 캐나다 일정 짤 때 밴쿠버를 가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막 이런 거를 스토리에 잠깐 올렸었는데, 올렸었던 적이 있었는데 육십 대 사십, 육십은 밴쿠버를 가기, 사십은 안 가기 이렇게 좀 답변을 주셨었는데 제가 일정을 짜면서 조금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일정이 어느 정도 어디 어디 들릴지는 확정이 됐어요. 그게 어떻게 됐냐면
토론토, 나이아가라, 삼 번 몬트리올, 사 번 케벡, 오 번 밴프, 육 번 캔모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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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인천으로 돌아오는.
일정입니다.
밴쿠버에서 하루를 머물더라도 예를 들면 뭐 아침 열 시부터 저녁 뭐 일곱, 여덟 시까지 머무를 수 있다 하면은 밴쿠버를 갔을 텐데, 제가 밴쿠버에 떨어지는 시간이 뭐 한 여섯 시, 그래서 뭐 호텔에 짐 놓고 나오면은 한 일곱 시 반, 여덟 시 저녁 그때쯤부터 밴쿠버를 돌아다닐 수 있는데, 그 다음날 바로 인천 출발하는 비행기여서 그러니까 밴쿠버에서 뭔가 효율적으로 시간을 보낼 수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뭔가 이렇게 가보지 않은 곳 한 군데 정도는 남겨둬야 나중에 또 캐나다 갈 때 아, 여기 안 가봤지 하면서 그런 설렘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밴쿠버는 이번에 그냥 깔끔하게 포기를 하고요. 토론토, 나이아가라, 몬트리올, 퀘벡, 밴프, 캔모어 이렇게만 보고 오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밴프에서도 모레인 레이크랑 루이스 레이크 루이스였나? 거기 갈 건데 거기도 이제 셔틀버스를 예약을 해야 돼요. 근데 그 셔틀이 사월 십팔 일 날 그 예약 오픈이 된다고 해요. 그 시간 체크해서 다음 주에 그 버스 예약도 해야 하고 나머지 일정들을 좀 빨리 하나둘씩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